동구밖 산책길. 아침이 온다.
흑표야, 우리의 명견 흑표. 얼굴에 뭐고 뭘 그래 묻혔노? 닭지킴이 흑표. 언제나 용감무쌍하다. 칸, 나의 호위무사 칸, 칸, 호위무사 칸. 칸과 흑표가 있으면 밤길도 언제나 든든하다. 저 멀리 봉자산 봉우리가 보인다. 봉황의 머리 봉자산.
이 호젓한 숲길은 농부의 친구다. 새소리는 가장 아름다운 음악이고 봄꽃들은 지고 새잎이 꽃보다 더 아름답게 피어난다.
오늘 하루도 평화로운 날이 되기를 바라본다.